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어, 공수처에서 어, 체포영장 이 차 집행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상과 달리 이제 경호처에서 대응을 안 하면서 이제 힘없이 무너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일 차 저지선, 이 차 저지선을 뚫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경호처 직원은 한 명도 없었다는 거고요. 결국 마지막에 어, 윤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가지고 어, 본인이 자진 출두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영상을 국민들에게 보냈는데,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불법적인 영장 집행이고 수사지만 이에 응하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체포영장은 이제 집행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마 어, 일단 뭐 중과부적이었다 이런 생각할 거예요. 왜냐면 경호처 직원들이 이제 강경파로 불려진 김성훈 본부장이랄지, 그다음에 이광우, 아, 김성훈 차장이죠. 김성훈 차장, 이광우 본부장, 그리고 김신 가족부장, 이런 사람들의 말을 이제 듣지 않겠다고 해서 전부 다 자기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자리를 이제 지킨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협상을 하려고 했다. 그래서 협의를 하려고 했는데 아마 협의 내용은 그러, 그랬을 걸로 보입니다. 자진 출석할 테니까 체포영장 집행해서는 안 된다는 거고, 수갑이나 이제 포승줄로, 어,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어, 과천에 있는 공수처 조사실로 갈 때는 이제 전용차를 타고 가야 한다. 특히 대통령 경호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제시했던 것 같은데, 일단 뭐 영장 집행 자체가 이제 대통령 앞에서까지 갔기 때문에 공수처는 이걸 받아들이지 아니했습니다. 결국 뭐 제가 볼 때는 뭐 수갑이랄지 이런 장구도, 어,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제 결과적으로, 어, 수갑하고 사용하지 않고 이제 전용차를 통해서 과천 정부 총합, 과천에 있는, 어, 공수처 조사실로 가는 걸로 이제 정해져서 이제 오늘 이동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일단 뭐 체포영장 집행 시간은 열 시 삼십삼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팔 시간, 그러면 모레 열 시 삼십삼 분이 될 것이고, 일단 대통령 측에서는 뭐 공수처 조사한다 하더라도 수사권도 없고 영장 자체도 불법이기 때문에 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것이 대통령 측 입장이고 또 변호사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공수처에서는 이백 쪽 분량의 뭐 시-, 피의자 신문조서를 준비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아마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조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어, 조사한 다음에 아마 공수처에서는, 음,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크다. 이걸 우리가 보통 체포한 다음에 청구하는 영장을 사후영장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후로 영장을 청구하면 결국 법원에서 영장 실질심사를 할 것인데, 체포영장을 서부지법에서 받았기 때문에 영장 실질심사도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할 가능성이 크다. 어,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대통령이 좀 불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체포영장을 서부지법에서 발부를 했고 서부지법에서는 영장은 별 문제가 없다. 그러면서 대통령 측의 이의 신청을 기각을 했잖아요. 이제 그래서 어, 체포영장이 적법인 걸 전제로 심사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 영장이 청구하면 영장 실질심사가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대통령은 두 가지를 아마 주장할 것이다 봅니다. 일단 첫 번째는 공수처가 어, 수사 권한이 없기 때문에 이제 불법적이라는 걸 주장할 것이고, 또 서부지법에서 받은 영장은 중앙지법에서 받아야 할 영장을 서부지법의 편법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 영장 자체에 절차적 하자가 있어서 무효다 이렇게 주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절차적인 측면을 그렇게 주장을 하고요. 두 번째 이제 실질적 내용에 들어와서 내란죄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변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비상계엄 자체는 불가피했고, 이것은 고도의 정치 행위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 이제 통치 행위가 되기 때문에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어 뭐 체포영장이 불법이라고 한다면 뭐 당연히 어 대통령을 석방해야 하는 거고, 어 구속영장도 기각하는 게 맞죠. 어 그런데 만약에 체포영장이 불법이 아니라고 판단한다면 일단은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이 내란죄가 되느냐 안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내란죄가 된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어느 정도 관여를 했느냐에 대한 증거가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영장 발부 여부를 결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일단 영장이 뭐 기각이 되면 한남동 관저로 돌아올 것이고요. 만약에 발부가 된다고 한다면 대통령 측에서는 아마 또 구속적부 심사 제도, 구속적부 심사를 청구를 할 겁니다. 그래서 구속적부 심사를 해서 어, 과연 또 한 번 적부심에서 이제 판단을 할 겁니다. 체포 여부에 대한 적법성, 그 다음에 내란죄에 해당되는지 여부. 그래서 이제까지는 이제 대통령이 체포되지 않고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정치와 사법이 혼재된 영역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거의 이제 대통령이 사법의 영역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변호인들도 선임한 상태이기 때문에 변호인들이 이 사법의 영역에서 어떤 주장을 하고 또 이것이 어 법원에 어떻게 설득하느냐, 설득이 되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의 신병과 무죄, 유죄 유무가 가려질 것으로 봅니다.